나랑 데이트할래?
어?
우리는 조금 어?
뭐 했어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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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?
뭐 했어? 어. 뭐야? 그거 데이트 신청을 한 거야?
드세요, 드세요.
진짜 맛있는데 나 지금 완 그릇
맛만 봐. 지연이 거 남겨줘. <laughs>
저거 너무 센데?
기억에 남는 야외 데이트는 무엇인가요? 오늘이 제일 좋았어.
나 이런 거 아니었는데. 뭐 한 거야? 뭐 한 거야?
오, 뭐야?
선착순!
우와, 선착순?
어, 역시 그 전쟁 통에서도 사랑이 싹튼다더니.
오빠한테 신청을 하려고 했는데.
오빠, 관우 오빠 어딨어요? 관우 오빠. 아, 오빠 보니까 또 눈물이 날 것 같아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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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어? 누가 괴롭혔어? 누구야?
아,
야, 이거 뭐지?
꿀잼. 어, 솔직히 커플 한 명은 나오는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?
아, 그러니까.
<laughs> 한 명! 한 팀은 나와요?